오늘의 복음은 목자의 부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날 교회가 매우 혼란스럽다는 것을 알고 있지요. 착한 목자가 없는 것입니다. 그 예로 몇 주 전 기억하실 겁니다. 낙태에 대해 매우 혼란을 겪었지요. 교회조차도 낙태에 관하여 혼란스러워 했습니다. 하나의 메시지, 하나의 길, 하나의 진리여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위한 해결책은 무엇인가요? 해결책은 바로 나주입니다. 우리 모두 지난 며칠 동안 성모님과 마마 줄리아로부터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요. 그리고 여기 착한 목자가 있습니다. 이 목자들은 교회를 바른 길로 이끌고 계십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진정으로 가르치고 보여주시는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인 것입니다. 며칠 동안 우리는 천국으로 가는 길에 대해 배웠습니다. 전에는 이에 대해 들어보지 못했었죠. 아시다시피 사람들은 어쩌다 한번 고해성사를 보고 어쩌다 한번 성체를 보십니다. 여기서 끈기 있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곳에서 주기적으로 고해성사를 봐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고 죄인인 우리는 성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곳 나주에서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 가는 지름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연옥을 거치지 않고 천국에 바로 갈 수 있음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필수 사항이라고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 때문에 연옥을 거쳐야만 한다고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곳에서 좀 더 쉬운 방법을 배웠는데 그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5대 영성입니다. 개인적으로 전에는 그런 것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듣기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들은 것이 우리의 마음을 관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관통하는 것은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따르게 됩니다. 예수님과 성모님의 5대 영성을 따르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 나주에서 예수님과 성모님으로부터 배우고 있으니 복됩니다.
저는 이곳에 머무는 며칠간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꼈습니다. 마마 줄리아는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그것은 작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과 성모님께로부터 직접 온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느끼게 되고 우리 마음속에서 느끼게 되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용기를 가지고 이 5대 영성을 지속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5대 영성에 대해 이제껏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그것을 들었고 모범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마마 줄리아에게서요. 마마 줄리아는 5대 영성을 여러분의 삶 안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모범을 줍니다. 이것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용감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집으로 돌아갔을 때 친구들이 어쩌면 왜 이래? 그러지 마 하면서 조롱하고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는 친히 여러분에 앞서 그 모욕과 비웃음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5대 영성을 고수하고 지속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곳에 올 이 기회를 받았음에 주님께 영예와 영광과 감사를 드려야만 합니다. 이곳은 바로 유일한 곳입니다. 유일한 곳. 전 세계에 이곳과 비슷한 곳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요. 우리 모두는 전 세계 모든 성모님 발현지에 대해 들어왔습니다. 그 메시지들을 항상 읽었습니다. 메주고리에 성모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들을 예를 들면 그것이 우리 마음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그저 말일 뿐이에요. 그것이 바로 세계의 그곳들과 이곳의 차이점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직 이곳뿐입니다. 오직 이곳뿐이에요. 성모님께서 친히 손잡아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곳, 친히 손잡아 우리를 곧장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곳 말이죠. 천국으로 곧장. 그래서 우리 모두 각자 집으로 돌아가면 우리 가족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들이 비웃거나 뭐라고 한다 해도 계속합시다.
왜냐하면 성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비웃을지라도 비판했을지라도 여러분과 제가 계속한다면, 그리고 5대 영성을 실천한다면 그들은 그것에 좋은 것이 있는 게 분명하다, 나도 해야겠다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 합시다. 죄는 빛을 꺼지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모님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실천한다면 우리는 빛을 발할 것이며 천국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서요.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곳 나주에서 머문 이 며칠 동안 저는 천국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실천할 때 천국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곳 나주에서 우리는 천국을 맛보았습니다. 우리 이 천국을 계속해서 우리 마음 안에 간직하도록 합시다. 예수님과 성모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요? 5대 영성을 따라 삶으로써요. 성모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실천할 때 우리는 천국을 느낀다고 말이죠. 그러니 항구하게 나아갑시다. 하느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강복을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